할렐루야. 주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혼을 흔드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좀 어려운 상황에 빠지게 되어지면 참 희한한 소리를 많이 듣는 것 같아요. 누군가가 힘들어하고 있다, 누군가가 고통스러워하고 있다 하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한마디씩은 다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일반적으로 누가 힘들다라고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그 힘듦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어떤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죠. 참 다양한 말들을 듣게 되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위로를 하기 위해서 그 위로의 이야기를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 위기의 상황을 어떻게 이겨내야 되는가에 대해서 권면을 하기도 하죠. 다들 우리를 위해서 하는 이야기이긴 하지만 어떤 말은 제가 좀 자주 이야기하는 것처럼 어떨 때는 위로를 얻게 되어지지만 어떨 때는 위로가 되지 않는, 좀 이야기를 안 했으면 좋겠는데 싶은 어떤 그런 마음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위로를 하기 위해서 하지만 어떨 때는 위로가 안 될 때도 있어요. 거기다가 위로를 하기 위해서 하는 말도 있고 또 권면하는 그런 말들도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정말 개념 없이 정죄하는 말을 하기도 해요. 물론 이제 팩트는 팩트대로 있지만 그래도 지금 이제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면 일단 먼저는 그 사람의 마음을 좀 위로해주고 좀 회복되어져서 좀 객관적으로 자신의 어떤 삶을 돌아보는 어떤 상황이 되어질 때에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나누어질 수 있는 어떤 충분한 성숙함이 있으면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게 하면 되지만, 그게 아니라면 서로가 위로해주고 권면해주고 그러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깨달을 때까지 어찌 보면 좀 기도하며 기다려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그런 기다림을 견디지 못하고 팩트를 가지고 정죄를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팩트를 가지고 정죄하면 그나마 또 다행인데, 팩트가 아닌 걸 가지고 상상의 나래를 펼쳐가지고 소설을 한두 권 써가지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 가지 정황 가지고 누가 카드라는 통신들을 가지고 그 당사자 앞에서 자기가 쓴 소설을 이야기하죠. 그런데 그 소설이 옳다라고 생각을 해요. 옳다라고 생각하니까 그런 이야기들을 하겠죠. 그러나 당사자가 들었을 때에는 옳도당토 않는 그런 이야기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좀 더 이제 극단적으로 나쁘게 이야기를 하면 아예 그냥 마음의 상처를 주기 위해서 평소에 좀 관계가 좋지 않았는데 이 사람이 힘들다 하더라니까 이제 이 사람이 평소에 관계가 좋지 않던 사람이 찾아가서 오히려 더 마음의 상처를 주려고 그런 의도적인 목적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가끔씩 가끔씩 있죠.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마음을 흔드는 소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그 소리들이, 그 말들이 결국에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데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 그런 소리들인 것 같아요. 위로라고 하지만 그것이 당사자 입장에서 위로로 들리지 않을 때, 권면이라고 하지만 그것이 너무나도 좀 냉정하게 들려질 때, 또 막 앞에서 얘기했던 것을 소설을 써가지고 이야기를 하면 또 마음이 무너지고 의도적으로 또 나를 해하려고 그런 말들을 하면 참 마음이 힘들죠. 그런 말들을 들으면 우리의 마음은 여러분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연약한 그런 존재들이니까. 여러분, 시편 11편의 저자인 다윗도요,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흔드는, 자신의 마음을 흔들어버리는 그런 사람들의 그 이야기들을 듣고 있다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말을 듣게 되었을 때 다윗은 여러분 이미 자기 스스로가 어떤 상태였냐면 하나님께 이미 피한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일이 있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 다윗에게 그 이야기들이 들리기 시작하는 거죠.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 있는 상태에서 그 사람들의 이야기가 들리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상황은 지금 우리하고 어찌 보면 좀 비슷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기도의 자리로 나오셨잖아요. 기도의 자리로 나온 것이 뭐예요? 내가 하나님께 피한 거잖아요. 나의 삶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 거예요. 나의 삶을 하나님 앞에 나와서 토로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피한 모습이 바로 지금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오늘 우리들의 이 모습 상황 가운데에서 뭐가 들리냐면 사람들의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들의 소리가 하나님께 피해 있는 그 다윗의 마음도 흔들어 버리는 거죠. 자, 그런 사람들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가? 첫 번째, 다윗을 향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새처럼 산으로 도망쳐라. 뭐처럼 산으로 도망쳐라고요? 새처럼. 자, 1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1절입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피하거늘. 예. 자, 다윗은 이미 여호와 하나님 앞에 피한 상태인데 자신을 둘러싼 사람들이 새같이 네 산으로 도망가라. 아니, 나는 이미 하나님께 피했고, 나는 이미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고, 나는 이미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데 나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그거 갖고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눈에 보이는 산으로 도망가. 뭐처럼요? 새처럼.
여러분, 이 말을 사람들이 자신의 영혼에게 하고 있다, 다윗이 지금 그 이야기를 듣고 있다라고 다윗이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표현이 자신의 영혼까지 흔들어 놓고 있다라고 그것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고통스러울 때 겨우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떠나 눈에 보이는 피난처로 도망가라는 그 말을 그 상황 가운데 듣게 되어진다면, 그러니까 나는 겨우 하나님 앞에 피해서 겨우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눈에 보이는 피난처로 도망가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내가 간절히 붙잡고 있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어느 순간 손에서 놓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죠. 간신히 간신히 기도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데, 여러분 기도 끝나고 오늘 집에 가요. 집에 갈 거죠? <laughs> 딴 데 가지 않죠, 그죠? 집에 가요. 집에 가는데 집에 갔더니 배우자가 막 뭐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기도하면 돈이 나오나 떡이 나오나, 기도한다고 뭐 지대나 막 하면서 그렇게 나는 겨우 하나님을 붙들고 겨우 살아가고 있는데 이 상황 가운데에서 그거 말고 돈 벌러 나가라고, 그거 말고 실질적으로 이 일을 해결할 수 있는 찾아라고, 기도 그만하고 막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쏘아붙인다면, 마치 다윗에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네 산으로, 네가 피할 수 있는 산이 있는데 뭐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기도한다고 이 저녁에, 금요일 저녁에 뭐 그러냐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솔직히 여러분 우리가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죠. 저는 정말 여러분 그 이야기를 진짜 많이 들었어요. 이게 여러분 제가 그냥 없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안 믿는 가정에서 믿음 생활을 할 때 금요일이고 수요일이고 주일이고 그렇게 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주일 같은 경우에는 아침 7시에 나와가지고 저녁 10시에 들어갔거든요. 하루 종일 교회에 있으면서 예배드리고 섬기고 봉사하고 막 그렇게 하면서 딱 들어가면은요, 제가 진짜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교회 가면 밥이 나오나 뭐가 나오나 막 그렇게 하면서 뭐 하나님은 하나님 니한테 뭐 해준다고 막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이런 이야기 하는 거예요. 네 산으로 피해라. 하나님 말고 세상에서 의지할 수 있다라고 여겨지는 것에 피하고 그것을 의지해라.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오늘 시편 이 11편에서 네 산과 여호와 하나님이 대조를 이루고 있는 그런 단어가 되어지는 거죠. 산이라는 것이 여러분 사람들이 전쟁 등의 위기에서 흔히 찾는 피난처이지 않습니까? 본문에서는 하나님 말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눈에 보이는 손에 붙잡을 수 있는 그 피난처를 붙잡아라는 거예요. 글로 도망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다윗의 그 가련한 상황을 놓고 뭐라고 표현하냐면 새같이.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야기하는 새는요, 참새와 같은 보잘것없는 그런 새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가 니까짓 게 뭘 그거 한다고, 눈에 보이는 저거라도 붙잡아라고 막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드러내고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은 네가 피할 수 있는 산, 하나님 말고 이 땅에 보이는 산, 우리가 실질적으로 피할 수 있다라고 여겨지는 그것들을 붙잡아라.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이야기가 어느 순간에는 합리적으로 들리는 것 같아요. 그래, 내가 뭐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내가 이거 하나 가지고 내가 이렇게 많이 기도하는데 하나님 응답 안 하는 거 보면 정말 저 사람들 말이 맞는갑다. 내 남편이 말이 맞는갑다. 내 아내의 말이 맞는갑다. 그냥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시간보다 차라리 밖에 나가서 일을 한 조금이라도 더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떤 미혹들이, 그런 마음들이 흔들어버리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순간 예배 자리를, 기도의 자리를 떠나 있는 그런 분들도 보이죠. 지금 다윗의 상황이 여러분 그만큼 자신의 마음을 흔드는 그런 이야기들로 힘들어하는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다윗의 마음을 흔드는 소리가 무슨 소리냐면 악인의 공격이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2절입니다. 2절 말씀 시작. 악인이 활을 당기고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아멘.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다윗의 친구들, 다윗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윗에게 경고하는 거예요. 만약 하나님께 그렇게 피해 있으면, 그러니까 기도의 자리에만 있으면 악인들의 활이 너를 향할 것이다. 하나님은 너를 보호해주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기도의 자리에 있으면 오히려 악인들이 더 공격을 할 것이다. 무방비 상태에서 적의 화살에 맞아 죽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뭐냐? 결국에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 그러니 하나님께 피하지 말고 빨리 도망가라. 네 살 길을 찾아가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도 솔직히 우리가 위기의 상황에 처했을 때 많이 듣지 않습니까? 기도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는데 사람들이 와서 겁을 주는 거예요. 경고를 하는 거예요. 당신 잘못하면 그렇게 하면 망한다고, 계속 그렇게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 의지한다면서 하나님 어딨냐고, 그러다가 모든 걸 다 잃는다고 막 그렇게 경고하고 겁을 주죠. 그러면서 세상의 방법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럴 때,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참 우리의 마음이 그래도 나는 하나님을 의지할 거야 로 되어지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진짜 그렇게 될라나? <laughs> 진짜 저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진짜 나 그렇게 될라나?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만 하고 있는 것이 정말 옳은 일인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시간에 다른 것을 의지해야 되는 것은 아닌가? 라고 그렇게 두려움을 경험하면서 걱정하면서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니래요. 마지막으로 다윗이 듣게 되어지는 말이 한 가지가 더 있다고 이야기해요. 터가 무너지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자, 3절 말씀 한번 더 읽어봅시다. 3절입니다. 시작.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자, 여기서 여러분 터에 해당되어진 이 히브리어 원어는요, 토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구약에서 여러분 두 번 사용되어지는데요, 이 단어가 기둥으로 번역이 되기도 하는데 본문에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인생사의 근간을 이루는 법과 정의와 도덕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와 같은 사회적 근간이 올바로 서 있으면 의인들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죠. 그러나 다윗이 직면하고 있는 이 상황은요, 악인들이 사회적 규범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법이 소용이 없는, 이 사람들을 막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다윗의 친구들은, 다윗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법과 정의가 올바로 서지 않은 상황에서 의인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피해라, 숨어라, 하나님도 너를 보호해 줄 수 없다, 숨어라라고 그렇게 촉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 누군가가 사기를 쳤다든지 다른 어떤 일들로 우리를 괴롭게 할 때 그들은 여러분 법을 우습게 여깁니다. 그죠? 법을 무서워하는 사람이 죄를 짓지 않죠. 법을 우습게 여기는 사람들이 죄를 짓는 거예요. 일이 터지고 나서 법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이미 그 법의 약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요, 요리조리 다 빠져나가요. 희한해요. 법의 사각지대를 공격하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잖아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다윗의 주위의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피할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세상의 방법으로, 저들이 저런 방법을 사용한다면 우리도 똑같은 방법으로 맞대응해라. 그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라 라고 그렇게 다윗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 이런 말들을 쭉 들으면 다윗의 영혼이 지금 흔들리고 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왜냐? 이 말들이 너무나도 강력하기 때문에 힘들어 죽겠는데 그 말들이 어느 순간 내 귀에, 내 마음에 설득력 있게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들리도록 우리에게 그렇게 접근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이런 말을 들으면 다윗처럼 힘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께 이미 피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기도의 자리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마치고 돌아갔을 때에 만나게 되어지는 사람들, 내일 아침에 눈 뜨고 나서 만나게 되어지는 사람들, 내일 누군가를 만나서 교제를 하게 되어지는 그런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사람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 앞에 겨우 피해 있는 나의 모습을 조롱하면서 그거 갖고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의 방법을 택하고 세상의 사람이 행하는 그것을 살아라고, 그렇게 살아라고 우리를 조롱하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우리에게 그렇게 말을 하면 아무리 하나님 앞에 피해 있는 사람도 마음이 흔들리게 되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자기가 지금 흔들리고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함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선택은요, 자기 주위의 친구들의 말이 아니었어요. 흔들려요. 여러분, 참 저는요, 다윗을 보면 참 우리하고 너무 흡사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제가 자주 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너무 인간적. 흔들릴 때는 흔들릴 줄 알아. <laughs> 너무 완벽하면 우리하고 갭이 너무 크기 때문에 감히 범접할 수 없는 사람이, 아이고 오늘 다윗도 원래 그러니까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그 사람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은 다른 것처럼 그렇게 물과 기름인 것처럼 그렇게 나눠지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할 건데, 다윗을 보면은요 참 우리하고 비슷해요. 흔들린대요. 우리도 흔들리는 것처럼 다윗도 흔들린대요. 우리하고 똑같이. 그러나 흔들리는데 중요한 건 그건 거예요. 흔들리고 나서가 중요한 거예요. 사람들의 말을 듣고 나서 흔들리는데 흔들리고 나서 어떤 모습이냐가 중요한 거죠. 슬퍼할 일이 있으면 슬퍼하고 화가 날 일이 있으면 화가 나는데 그 다음이 중요한 거예요. 내 마음이 흔들리는 이야기들을 들었기 때문에 우리는 연약한 존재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는데 그 다음이 어떤 모습이냐. 다윗은요, 흔들리지만 그래도 나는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나에게는 여전히 하나님밖에 없다. 나의 피난처는 하나님밖에 없다. 다윗의 친구들이 자신의 영혼을 흔드는 소리를 내뱉어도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고백합니다. 지금 당장 하나님이 뭐 나를 도와주신다고 막 그렇게 손이 보여지고 뭔가 움직여지고 그런 것은 아니에요. 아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인생들을 눈여겨보시고 자세히 살피신다라고 4절에 고백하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사람들의 말이 더 크게 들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살피고 계신다라고 4절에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혼을 흔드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우리는 다윗처럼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리에 섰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섰으면 좋겠습니다. 흔들릴 수 있어요. 흔들릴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의 피난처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끝까지 그 믿음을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당장 내 손에 잡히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들을 눈여겨보고 계시고 결코 자신의 눈을 여러분에게서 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 피하였다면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리하면 우리는 결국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경험하게 되어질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의 귀가 너무 얇아요. 처음에는 그런 사람들의 말이 들렸을 때 그래도 나는 하나님밖에 없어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다짐하지만 계속해서 그런 이야기를 듣다 보면 더 많이 흔들려져 버리죠. 뭐처럼요? 갈대처럼 거의 땅바닥에 붙을 만큼 흔들려 버리는 거예요. 근데 갈대는요, 땅바닥에 붙을 만큼 흔들려도 뿌리가 뽑혀요? 안 뽑혀요? 안 뽑혀요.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이 그랬던 거예요. 흔들리지만 그 중심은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말이 우리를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꼭 붙잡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좀 흔들려도 우리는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특새를 하면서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더 깊이 생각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런 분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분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말씀들을 나눴잖아요. 그런 말씀들을 나누고 소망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나아갑시다라고 그렇게 했는데, 여러분 오늘 하루 보세요. 직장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어요? 가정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어요? 아마 새벽마다 이 자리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신앙적인 어떤 마음들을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우리의 마음들을 다스리면서 그렇게 하루를 시작했는데, 가정에 가니까, 직장에 가니까 오만 말들을 다 들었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의 그 오만 말들을 여러분들이 다 들었을 거예요. 그때 아마 어떤 분들은 또 좌절하고 괴로워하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기도 하셨을 거예요. 참 희한해요, 여러분. 수련회 딱 갔다 오면은요, 은혜 받은 우리 뭐 중고등부도 그렇고 우리 어른들도 그렇고 은혜를 딱 받으면 은혜 받고 난 이후에 그 사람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어떻게 그렇게 칼로 꽂히는 듯이 그렇게 다가오는지 저는 참 그런 일들을 참 많이 경험했어요. 은혜 받아갖고 막 은혜 충만하면서 집에 문 열고 들어오기 전까지 직전까지 찬송을 부르면서 들어왔는데 문 열고 딱 들어갔을 때 <laughs> 집에서 듣게 되어지는 여러 가지 말들, 학교에서 듣게 되어지는 여러 가지 말들, 직장에서 듣게 되어지는 여러 가지 말들, 그 말들 한마디에 와르르르 무너지는 우리들의 모습. 내가 이때까지 신앙생활 하면서 한 번이라도 경험해봤다 하시는 분들 고개 한번 끄덕여 보세요. 우리는 그렇게 사람 말 한마디 한마디에 연약한 존재들이에요. 그렇게 충만해져가지고 뭔가 하나님 은혜로 내 삶이 가득 찬 것처럼 그렇게 은혜 충만함으로 들어갔는데 말 한마디가 우리를 그렇게 흔드는 거예요. 다윗이 경험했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들이 그런 일들을 경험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다 할지라도 다윗처럼 우리의 중심이 어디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우리의 피난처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녁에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마음을 다잡는 거예요. 누구 안에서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고 가고 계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하나님 앞으로 다시 한 번 더 온전히 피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